양재동에 위치해 있는 양재 하이브랜드점에 왔는데요. 양재동 중고단, 중고자동차 매매단지 바로 옆에 있습니다. 경기 남부 쪽에서 진입하기 좀 편안하게 되어 있고요. 네, 이곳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여기가 이제 그 타워 주차장으로 되어 있는데요. 밑으로 내려가는 길로 잘못 내려가시면 이마트 주차장입니다. 그래서 이쪽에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오른쪽에 보이는 이곳이 양재 하이브랜드점. 네. 네, 코로님 사진을 쭉 지나서 예, 양재 하이브랜드점으로 아직은 오픈 시간 전이라 뭐 손님은 없으시고요. 이제 게임 요금을 보시면 열두 시 이전, 평일 열두 시 이전에는 이만 원, 그리고 열두 시부터 십육 시, 오후 네 시까지는 이만 오천 원, 예, 그리고 십육 시 이후부터 예, 야간 뭐 이, 저녁 열두 시로 알고 있어요. 네, 열두 시까지는 이만 구천 원. 네. 주말에는 오전에 열두 시 이전에 이만 이천 원, 열두 시 이후 이만 육천 원, 요렇게 요금표가 되어 있네요. 하이브랜드점은 총 열한 개의 룸과 그리고 gdr 연습장이 다섯 개가 돼 있습니다. 저희가 빔 프로젝터 클리닝을 하고 지금 이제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.
연습장이 그래요? 방이 그래요?
화면이 아주 쾌적해졌습니다. 화면이 예, 확실히 엄청 밝아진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.
아, 이거
네, 이쪽으로 나가보면 네, 이쪽에는 이제 gdr, 지디알은 이렇게 아침 아홉 시에서 밤 열 시까지 예, 이렇게 gdr 좌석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.